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세계 전투기의 힘과 기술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를 전하는 Throttle Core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전투기는 단순한 군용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자 전투기 역사에 영원히 남을 이름입니다. 바로 F 십사 톰캣입니다. 이 전투기는 수십 년 동안 하늘을 지배해왔으며 여전히 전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강력한 성능은 물론 이란 공군과의 특별한 인연까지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F 십사 톰캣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의 그루먼 기루만사가 개발한 장거리 요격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가변익 구조입니다. 이 기술은 저속일 때는 날개를 넓게 펴서 안정성을 높이고 고속일 때는 날개를 접어서 항력 저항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에프 십사는 고속 전투뿐만 아니라 항공모함 이착륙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탑승 인원은 조종사와 무기 시스템 담당자 총 두 명이며 강력한 에이엔에이더블유지 나인 레이더 시스템을 탑재해 최대 스물네 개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무장은 에이아이엠 오십사 피닉스 피닉스 미사일을 포함해 다양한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었으며 사거리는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이 전투기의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미국 외에 유일하게 이 전투기를 운용한 국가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란은 미국과의 긴밀한 외교 관계 덕분에 총 칠십구 대의 에프 십사를 도입하게 됩니다. 당시 팔라비 국왕 치하의 이란은 중동에서 군사 기술력을 크게 강화하고 있었고 에프 십사는 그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특히 이란 이라크 전쟁 동안 에프 십사는 장거리 공중 요격 능력 덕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 이후 미국은 이란과의 군사관계를 중단했고 부품과 정비를 받을 수 없게 된 이란은 독자적으로 이 전투기들을 유지하고 개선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란은 자국 내 기술자들을 통해 부품을 직접 제작하고 전자 시스템과 무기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며 이 에프 십사들을 지금까지도 현역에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프 십사를 실전 배치하고 있는 국가가 된 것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지 군사적 의미뿐만 아니라 이란 국민에게는 자부심과 독립기술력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 공군의 전술 전략에서 에프 십사는 여전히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국산 기술을 활용한 업그레이드로 현재까지도 다양한 작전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Throttle Core는 이처럼 한 전투기에 담긴 역사, 정치, 기술, 그리고 감정까지 함께 다룹니다.
에프 이십사는 단순한 비행체가 아닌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인간의 도전과 전략, 그리고 생존을 상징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F 이십사 톰캣은 럭셔리 쇼룸 안에 전시된 상태로 메탈릭 그레이 색상으로 도장되어 있으며 배경에는 이란 국기가 자랑스럽게 걸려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역사와 상징을 동시에 보여주는 예술입니다. Throttle Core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깊이 있는 전투기 스토리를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항공기의 겉모습을 넘어서 그 속에 담긴 이야기까지 들여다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큰 비행을 만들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Throttle Core였습니다.